로또 제1178회 발행일 2025년 6월 25일 수요일 2시 44분 30초에 발행이 됐고 2073번째죠. A부터 E까지 올 자동이고요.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 3번, 16번, 17, 21, 30번, 41번. B라인 3번, 7번, 9, 11, 33번, 42번. C라인 4번, 12번, 15, 27, 35번, 36번. D라인 4번, 5번, 13, 29, 34번, 35번. E라인 1번, 8번, 11, 14, 19번, 29번. 연번, V자, 대각선수, 같은 수, 많이 출한 끝수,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 3번, 3번, 4번, 4번, 11번, 11번, 29번, 29번, 35번, 35번 이렇게 있고요. 이게 V자는 없고 대각선 수는 11번, 11번, 29번, 29번, 35번, 35번입니다. 연번은 16번, 17번, 35번, 36번, 4번, 5번, 34번, 35번이고요. 많이 출한 끝수는 1끝 5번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이요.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고 가겠습니다. 3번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1등, 2등, 3등, 4등, 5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등수 안에 꼭 드시기 바라고, 이왕 당첨되시려면 크게 1등 아니면 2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